자, 여러분, 들깨를 지금 들깨 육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면을 잘 삶고 있습니다. 들깨를. 여러분, 앞에는 칼국수, 뒤에는 들깨 칼국수입니다. 최고의 매출을 자랑하는 들깨 칼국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들깨 칼국수, 칼국수 대 판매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칼국수 대짜 어르신 70 정도 되신 어르신이 칼국수 양도 많이 준데 다 드시고, 또 부인께서도 이렇게 들깨 칼국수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갔습니다. 야, 들깨가 완전히 대박 날 것 같네요, 예감이. 자, 여러분들도 들깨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인사가 조금 늦었습니다. 영상 업로드 하고 난 뒤에 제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최고의 레시피 들깨 칼국수. 제가 들깨 칼국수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정말로 들깨 칼국수를 늦게 시작한 게 정말로 후회되고 뭐 5, 6년 동안 허송세월 한 것 같습니다. 그 들깨 칼국수만 빨리 했으면은 겨울철에 편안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 사실 들깨 칼국수 하기 전에는 물총 조개, 그 다음에 콩나물국밥 이런 거는 밀면처럼 팍 매출이 오르는 게 아니고 겨울철에 밋밋하게 갔는데, 들깨 칼국수를 하고 난 뒤부터는 들깨 칼국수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들깨 칼국수가 완전히 이게 대박, 겨울철에 대박 가는 그런 코스 중에 하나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자, 제가 들깨 칼국수를 어떨길에 시작해 가지고 지금 한 4일, 5일, 6일째, 일주일째 지금 들깨 칼국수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하루에 10그릇씩 이상씩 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들깨 칼국수를 드시고 가신 분들이 자기 회사에 돌아가서 야, 원조가야밀면집에 들깨를 신제품을 출시를 했는데 너무 맛있다, 입소문이 나고 꼬리꼬리 물고 이래가지고 점심시간에 정말로 들깨 냄새가 우리 원조가야밀면 1월달 2024년 푸른 용띠해에 정말로 갑진년 용띠해에 지금 대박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 제가 너무 대박이 나가지고 말을 조금 더듬었습니다. 마음이 업이 되고 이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칼국수 하시는 분들 들깨 칼국수로 전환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레시피는 유튜브 보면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추리고 추려서 최고 간단한 방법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터득을 해서 들깨 칼국수 작업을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로 조금 전에 어르신들 70 정도 넘으신 분들이 와가지고 정말로 들깨 칼국수 보통 한 개 칼국수 대짜 해가지고 두 분 다 깨끗하게 드시고 가면서 들깨 최고네요 이러면서 갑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원조 가야밀면 시민공원점, 자, 점포 앞에 대문 입구부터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지난번에 보신 분도 있지만은 오늘 또 새로운 영상을 새로 다시 보시는 분을 위해서 2024년도 들깨 칼국수를 대박을 한번 치신 분은 착한 요리사 꼭 찾아오십시오. 자, 여러분 저녁 5시가 되니까 해가 넘어가지고 어두컴컴 해가 지금 컴컴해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가재면 반죽에서 육수까지 직접 만들면서 부추를 넣은 면으로서 들깨 칼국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들깨 칼국수. 자, 들어가면은 정말로 들깨 칼국수에 지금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너무 호응이 좋고, 자, 이게 두 개 지금 붙여놨었는데 양쪽으로 여기에 들깨, 여기도 들깨. 자, 여러분들이 자리에 들어오면은 바로 주문하셔서 그 음식을 들깨를 주문할 수 있도록 오늘 돈을 좀 투자를 했습니다. 한 장에 돈 만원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게에 들어오면은 겨울철이기 때문에 물밀면 비비면, 물 비비면 별로 수요를 안 찾습니다. 하루에 열대 그릇밖에 못 팔지만 들깨는 정말로 대박 났습니다. 들깨가 저는, 자, 들깨도 지금 여기에 들깨 칼국수, 물총조개도 많이 파지만은 물총조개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들깨는 바로 매출이 상승. 자, 들깨 한 그릇에 대짜가 9,000원, 소자가 8,000원인데 하루에 40그릇 정상 팔면은 딱 답이 나오지요. 이 조그만 식당에서. 그리고 물밀면, 만두백반, 콩나물국밥, 김치 콩나물, 물총조개 팔면은 딱 매출이 나옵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여러분 영상을 보시고 착한 요리사를 한번 만나러 오실 분은, 자, 여기 유튜브에 착한 요리사 TV 장산호랑이 이셰프 검색해도 되고 착한 요리사 네이버에 검색해도 제가 나옵니다. 전화번호는 010-9879-1116입니다. 단디 보십시오, 여러분. 자, 식당을 운영하면서 최고의 아이템을 한 개 잡기가 힘듭니다. 하나만 선택을 잘하면 식당 전체가 클 수가 있고 경기를 안 타고 겨울철에도 무난하게 순항할 수 있는 그런 특출한 아이템, 들깨 칼국수, 물총조개, 콩나물국밥. 제가 들깨 하기 전에는 물총조개, 콩나물국밥, 김치, 뭐 그냥 일반 칼국수 이래가 팔아가지고 겨울철에 밋밋하게 나갔는데 이 들깨를 딱 시작해보니까 감이 따오대요. 아, 과연 들깨 칼국수. 정말로 들깨는 몸에 좋기 때문에 국물 하나 안 남기고 다 드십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수요 기하급수적으로 들깨가 주문이 늘어나기 때문에 오늘 들깨 가루를 갖다가 한 박스씩 보통 세 봉지 네 봉지 1kg짜리씩 있는데 이 수요가 감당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박스채로 지금 인터넷에 주문해 가지고 곧 도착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들깨 칼국수를 한번 승부를 한번 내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집에는 김치 얼큰 칼국수, 일반 칼국수, 물총 조개 칼국수, 들깨 칼국수, 밀면집에 원조과일 밀면집에 겨울철에는 완전히 칼국수 군단이 쫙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경기를 타겠습니까? 자, 성장할 수 있는 착한 요리사. 저는 들깨 칼국수를 뭐 보통 기존 들깨 칼국수를 출시한 분들과 왜 똑같은 식으로 바로 시작을 하는가 하면은 최고의 육수도 있고 최고의 양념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들깨 칼국수 하는데 마늘 넣고 뭐 양파 갈고 뭐 간장 넣고 이러는데 저의 비법 양념에는 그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깨를 쭉하게 끓이고 난 뒤에 칼국수와 같이 끓이고 난 뒤에 양념만 반스푼만 딱 넣고 참기름 쫙 뿌려가지고 깨소금 뿌리면 끝입니다. 최고의 간단한 아이템으로서 레시피로서 언제든지 오늘도 상당히 너무 기분 좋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착한 요리사와 함께 동방성장 하실 분 있으면은 계시면은 꼭 조금 전에 봤을 전화를 주시든지 찾아오십시오. 들깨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들깨가 최고의 겨울 레시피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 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